한 땀 한 땀 땅을 끌어올려 가지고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와, 오! 뭐야 이거? 아스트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아스트로니어 함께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청자분들께 다른 행성으로 가가지고 새로 기지를 만들고 자원을 채취할지, 아니면은 이쪽 행성을 좀 더 돌아보고 여기 기지를 좀 더 깔끔하게 꾸며볼지 의견을 여쭈었죠, 지난 시간에. 많은 분들께서 이 행성에 남아서 여기를 좀 정리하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해보려고요. 하늘에서 별이 아래로 곧게 떨어지고 높은 구름이 동쪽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아하니 여기가 바로 명당이요. 지금 보시면은 뭐 거미줄 얽혀 있듯이 기지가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몇 가지 계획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바깥쪽에 얽혀있는 테더들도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 기지를 통째로 옮길 수는 없죠. 이 엑소 서식지를 딴 데로 옮기는 거는 아마 안 되겠지. 그러면은 이 주변의 땅을 활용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주변의 땅을 일단 좀 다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엄청난 노동이 예상되긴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한 땀 한 땀 땅을 끌어올려 가지고 꽤 넓은 공간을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죠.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뭐 편집해서 올라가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크게 시간 낭비는 없으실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돌이 튀어나온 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 동을, 동이 아니지. <laughs> 이 돌을 땅에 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끌어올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야겠다. 뭐 나중에 건물 같은 게 어떻게 올라가던 간에 일단은 좀 더 편하게 배치를 하려면은 평지화 작업을 먼저 해줘야 되겠죠. 실제로 여러분들 그 건물 같은 거 건축할 때도 건물을 바로 올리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땅부터 먼저 조사를 하고 공사를 하잖아요. 그 토목공사라고 하나? 네. 하다 하다 게임에서 또 이런 토목공사를 다 해보네요. 근데 아이, 또 모래폭풍이 오네. 야, 이거 흙을 다 썼네. <laughs> 열심히 땅을 메우다 보니까 흙을 다 써버렸어요. 이러면은 이제 딴 데서 흙을 좀 퍼와야 되죠. 자, 어차피 지금 연구자료도 연구를 다 해버려가지고 노동을 하는 동안에 연구를 멈추면 안 되니까 잠시 가서 연구자료도 가지고 오고 흙도 퍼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역시 땅에 연구자료가 묻혀있구만. 대충 그냥 아무 동굴 들어가면은 역시 동굴원이어답게 연구자료가 <laughs> 넘쳐납니다. 야, 오늘은 이렇게 하루종일 땅만 파고 땅 만들고 막 이것만 할 텐데 뭐 귤이라도 까먹으면서 해야겠어요. 와우, 생각보다 오르막을 잘 오른다라고 하려는데 뭐야. 아, 안돼. <laughs> 아이, 경사가 너무 가팔랐나? 야, 이거 역시 배터리를, 으아! 위험했다. 배터리를 빵빵하게 채워놨더니 밤이 돼도 전혀 문제가 없군요. 이 연구자료는 얼마였지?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나? <laughs> 기억이 안 나요. 별로 비쌌던 건 아닌 것 같아요. 한 7, 800이었나? 에게? 450밖에 안 됐었네. 귤을 까먹으면서 열심히 땅을 채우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귤이 좀 시네? 이제 보니까 여기 헬멧이 좀 귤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이거 뭐 아스트로니어가 아니라 귤까르니어구만, 귤까르니어. 오, 그래도 이거 좀 다듬어 놓으니까 깔끔하고 좋은데요? 뭐 한참 멀었긴 했지만. <laughs> 아니, 실컷 땅을 평탄화 해놨는데 이거 잡초가 자라면 어떡해. 아, 잠깐만. 근데 여기 있는 이 우주선들은 위치를 못 옮기지 않나요? 땅을 좀 평탄화 해볼까? 알아서 떨어지려나요? 아, 뭐죠? <laughs> 아이, 큰일났네. 이거 공중에 뜨네. 이러면은 이거 어떡합니까? 일단 한번 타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차량실에 주차를 해야겠는데요? <laughs> 일단 뭐 연료 없이 떠있는, 네, 획기적인 기술을 지금, 네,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기분이 착잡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박혀있는 돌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여기 있는 이 검은색 흙이 지금 제가 팔 수 있는 흙이 아니라서 이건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그죠? 네, 이거는 일단 놔두고 나중에 뭐 드릴 같은 걸로 캘 수 있으면은 뭐야? 그때 정리하려고 했는데 어디 갔지? 아, 사라졌네요. 아유, <laughs> 아, 이거 고민이 한 방에 해결됐네. 너는 안 되니? 너도 어떻게 좀 사라져 주지 않겠니? 네 친구를 따라서. 아, 얘는 안 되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예 흙으로 덮어버리면 사라져버리네요. 오, 신기하다. 여기 있는 이 검은색 흙도 이렇게 솟아나게 만들었다가 다시 평탄화 시켜주면은 색깔이 변하네. 아, 요런 방법이 있었네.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누구 오셨어요? 야, 이거 한참을 땅을 판 것 같은데 사실 뭐 좀 넓어지긴 했습니다만 막 그렇게 차이가 안 나죠? 아무래도 이게 배치를 좀 빨리 바꿔줘야 피가 팍팍 날 것 같습니다. 야, 이제 거의 끝났는데, 아, 그래도 모래폭풍은 피해줘야죠. 네, 이런 날 특히 일하다가 굴러가던 돌에 맞아가지고 생을 마감하면 너무 슬프잖아요. 그죠? 네, 일도 거의 다 했는데. 여러분, 공사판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안전이 제일입니다. 지나가다 보이죠? 공사 중 안전제일, 안전모를 꼭 착용합시다. 뭐 이런 거. 저는 이럴 때 커피 한 잔과 쿠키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쿠키는 아메리카노와 함께 먹어야 됩니다. 이 쿠키의 단맛과 아메리카노의 쓴맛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죠. 그리고 쿠키의 딱딱한 식감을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쿠키를 살짝 녹이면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거 추석 때 샌드박스에서 추석 선물로 보낸 과자 세트에 들어있던 쿠키인데 꽤 맛있네요. 자, 우선 평탄화 작업이 대충 끝났습니다. 대충. 막 그렇게 넓진 않은데 이 정도면은 뭐 배열만 새로 하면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한 2, 3분 만에 후딱 지나갔을 텐데 사실 네, 요거 평탄화 지금 하는데 거의 1시간 좀 넘게 걸렸습니다. 아, 요 밑에 이거 엑소 기지는 옮길 수가 없어가지고 밑에 검은색 바닥이 아직 있어요. 하지만 이런 걸 놓칠 순 없지. 아, 됐네요. 밑에 깨끗하죠? 아, 그나저나 이 모래바람은 진짜 틈만 나면 와가지고 제 공사를 방해하네요. 네. 아, 이것만 아니었어도 한 10분은 더 빨리 끝났을 텐데, 그죠? 네. 자, 빨리 나가. 뭐야, 잠깐만. 와, 뭐야 이거? What the, 뭐죠 이게? 야, 뭐야 이거? <laughs> 아, 대체 이게 뭐죠? 나무가 넘어진 것 같은데요? 아까 전에 마무리 공사하는 도중에 이 식물이 있어가지고 살짝 땅을 주변에 좀 팠는데 여기 넘어졌네 이게. 야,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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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야. <laughs> 야, 여기 걸리면 안돼. 이거 내가 옮기지도 못한다고 이거. 아, 이거 그 골칫거리네 이거. 이거 어떡하나 이거. 자, 김운학 선수, 김운학 선수 슛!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어떻게 치우죠? <laughs> 야, 이거 잘 굴러간다 근데. 엄청 가벼운가 봐요. 야, <laughs> 이거 뭐 다리로 써도 되겠는데? 지금 제가 이걸 옮길 만한 도구가 없죠? 차로 밀면은 좀 더 잘 밀어지려나? 자, 로보 출동이다. 저 무지막지한 녀석을 치워버리자! 아, 하나. 또 다른 나무가 길을 막고 있는데요. 야, 너도 뽑아버려야겠다. 안되겠다. 너희 둘 다 오늘 끝장이다. 드디어 밀어냈습니다. 아, 힘들었다. 야야야, 다시 가지마. 다시 가지마. 거긴 우리 집이야. 너 같은 시금치가 갈 곳이 아니야. 자, 가라. 사라져라.
쩌! 자, 이제 진짜 대충 마무리가 끝났습니다. 여기 이제 움직일 수 없는 착륙 패드와 엑소 서식지를 기준으로 저희가 위치를 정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 여기 있는 이 풍력 터빈이라든지 태양전지라든지 이런 것도 좀 따로 분류를 해놔야 될 것 같은데요. 어차피 다 케이블로 연결이 가능하니까 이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것들은 좀 따로 모아서 관리를 하도록 합시다. 우선 임시로 여기 프린터는 좀 가까이 두도록 할게요. 프린터를 자주 쓸 거니까. 소형 프린터도 가지고 와서 우선은 엑소기지 근처에다가 두도록 합시다. 여기 두면 되겠죠. 빙빙 돌려가지고 오케이. 자, 비교적 자원 대비 효율이 좋아 보이는 대형 플랫폼 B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한번 쫙 깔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레진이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 레진 캐온 거 좀 빼주고, 그나저나 여기 있는 우주선 좀 빨리 어떻게 해야겠는데요. 아주 미관을 많이 해치는구만. 이거를 띄우려면 일단 하이드라진을 꼽아가지고 연료를 충전한 다음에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되죠. 일단 연료 한번 주입해볼까요? 어이 뭐야, 순식간에 들어갔네? 연료 찬 거 맞나요? 이거 연료 찬 거 같지도 않게 이게 왜 <laughs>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진짜 짜다 짜. 어? 이거 50년 전통 이거 할매집 돼지국밥보다 짜네 이거. 자, 이로써 풍력 터빈 4개, 이제 4개를 한꺼번에 나란히 놔볼까요? 이거 이쪽으로 오고 여기다가 다 놔주면 됩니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네요. 좌우를. 뭐 사실 별 의미 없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오, 이게 프린터가 플랫폼 가까이에 있으니까 바로 플랫폼에다가 이걸 설치해주네요. 야, 이런 것도 원래 됐었나? 되게 편리합니다. 여기 하나 오픈해주고 또다시 제작. 바로 일로 가죠. 오, 짱 신기하네. 오케이. 하나만 더 있으면 이제 4개가 되는데, 유리하고 구리거든요. 구리가, 아까 차에 공작석 많이 가져왔는데 차에 공작석을 하나 가져와서 용광로에다가 구워주면은 구리지 않은 구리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구리지 않은 구리였는데 이제 슬슬 구려지기 시작했어요. 뭐 별로 쓸데가 없긴 하네. <laughs> 아주 전기가 파워풀하게 공급이 되겠군요. 여기 있는 이 배터리도 좀 많이 만들어놔야 될 것 같은데, 배터리가 뭐 리튬이 들어갔던가? 아, 여기 있다. 리튬이랑 아연입니다. 불길하게 실이 많이 보지 못한 자원이구만. 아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연인데 섬아연석을 재련했었어야 되잖아요. 섬아연석을 그때 저희가 우주로 나갔을 때 많이는 안 가져왔었거든요. 섬아연석이 어디? 여기 있구만. 수확량 8개? 8개나 준다는 거야? 아, 고철을 너무 많이 넣었나요? 4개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자, 출발!
4개를 가져오너라. 확실히 고철이 좋긴 좋네요. 내 고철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부산에 있나? 오! 섬아연석이 왔도다. 무려 4개를 가지고. 배낭이 가득 찼네? 이 테더 이거 뭐야 이거? 하나짜리. 대충 꽂아놓고 <laughs> 갑시다. 파이어! 아, 근데 또 모래바람 온다. 또 모래바람 와. 아이고, 단골 손님이야, 단골 손님. 저에게 풍력을 제공해서 전기를 주려고 지금 오는 건가요? 바람이 지금 코앞에까지 왔는데 이거 왜 전혀 미동이 없죠? 아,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섬아연석도 섬아연석이지만 리튬도 더 필요한데, 이번에는 고철을 리튬으로 좀 바꿔볼까요? 리튬도 제가 짱 박아둔 게 뭐 하나 정도밖에 없죠? 더 없죠? 리튬을, 아 뭐야, 리튬이 하나도 안 됩니까? 리튬 귀한 거야? 아니 고철을 3개나 갖다 꼽았는데 리튬을 못 가져온다고? 헤헤, 이거 리튬 겁나 비싼가 보네. 뭐 다른 행성 가면은 또 많이 있었으니까 크게 상심하지는 말고. 자, 평탄화를 끝내고 이제 막 에너지 설비 시스템을 어느 정도 정돈했네요. 뭐 자원이 부족해가지고 완벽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정돈을 해놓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한동안 쓸 전기는 걱정 없을 정도로 일단 모아놨고, 이제 여기 있는 뭐 각종 연구시설들을 좀 효율적으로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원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원 저장고는 맨 마지막에 만들도록 할게요. 어차피 저희가 이걸 정리함에 있어가지고 우주로 한 번 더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필요한 자원들도 많이 있으니까. 자, 일단 오늘 아스트로니어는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고요. 정말 좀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아서 걱정인데, 사실 녹화 시간으로 치면은 2시간이 훌쩍 넘어가는데, 제가 이 쓸데없는 이야기를 해서라도 여러분들께 좀 즐거움을 드렸어야 되는데 아무쪼록 죄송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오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는 왜 자꾸 딴 데를 보죠? 인사해야 되는데. <laughs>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